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28일 JCN 모닝뉴스입니다. 올 한 해 울산 지역 이슈를 돌아보는 연말기획 2022 뉴스 결산. 오늘은 고금리와 고물가, 고환율로 어려웠던 경제 분야를 짚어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촉발된 글로벌 경제 위기가 우리 경제 전반에 직격탄을 날렸는데요. 올해 두 차례 화물연대 파업으로 인한 피해도 적지 않았습니다. 보도에 구현희 기자입니다.
올해 울산 경제의 가장 반가운 소식은 현대자동차 전기차 전용 공장 신설이었습니다. 지난 7월 현대차는 29년 만에 국내 공장이자 첫 전기차 전용 공장을 울산에 짓겠다고 밝혔습니다. 정유업계 대표사인 S-오일도 울산 공장에 세계 최대 규모의 석유화학 생산 설비를 구축한다고 발표했습니다. 9조 원대 규모의 샤인 프로젝트입니다. 대기업들의 잇단 통큰 투자는 지역경제 활력의 기대감을 높였지만 올해 울산을 비롯한 우리 경제 전반은 고금리와 고물가, 고환율이라는 3고 여파에 시름해야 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원자재가 급등에 기업들의 영업이익이 급감했고 하반기 레고랜드 사태로 건설업계는 유동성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지난해까지 제로 수준이었던 기준금리는 사상 처음으로 6차례 인상됐고 대출금리 상승에 따른 이자 부담은 거래 절벽과 집값 하락, 미분양 주택 증가 등 부동산 경기 침체로 이어졌습니다. 자영업자와 중소기업의 은행 대출 문턱은 더 높아졌지만 치솟는 금리에 정기예금으로 돈이 몰리면서 울산의 정기예금 증가 규모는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예, 여수신 금리가 상승하면서 올해 울산 지역 가계부채가 감소로 전환한 반면에 정기예금은 매월 증가액이 최고치를 갱신하고 있습니다. 경기 불확실성이 높은 상황에서 당분간 이러한 현상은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울산의 소비자 물가 상승률도 5%대 이상의 고공행진을 보였고 특히 전기와 가스, 수도 등 공공요금 인상폭이 역대 최고를 기록하며 서민들의 한숨이 깊어졌습니다. 여기에 올해 두 차례 화물연대 파업으로 울산의 산업 현장 곳곳이 적잖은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나마 여러 악재 속에서도 8년 만에 최대 실적을 거둔 울산 수출이 위안이 됐습니다. 하지만 각종 경제 지표들이 내년이 더 어려울 거란 어두운 전망들을 내놓고 있어 기업과 가계 모두 어려움이 가중될 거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JCN 뉴스 구현입니다.
중구 반구동에서 남구 삼산동을 연결하는 제2명촌교 건설 사업이 정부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했습니다. 이에 따라 국비 855억 원 등 1,725억 원이 투입돼 길이 980m, 폭 4에서 6차로의 규모로 2029년에 준공될 예정입니다. 제2명촌교가 건설되면 화암로와 산업로의 교통량이 20에서 30%가량 분산돼 시가지 교통 혼잡 완화와 교통사고 예방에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우리 학성교를 통과하는 게 약 한 30% 정도 교통량이 줄 것으로 제2명촌교가 건립이 되면은, 그 다음에 명촌대교도 산업 위주로 가는 것도 그런데 한 20% 정도 격감할 것으로 보고, 그렇다면 시내가 전체가 원활한 교통 흐름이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울산 출신의 김기현 국회의원이 국민의힘 당대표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김 의원은 윤석열 대통령과의 소통 능력을 부각하면서 자신이 2024년 총선 승리를 위한 적임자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가치와 세대, 지역과 계층을 총망라한 지지층의 확장과 공정한 공천 시스템 적용을 약속했습니다. 민선 8기 울산시의 외국인 직접 투자액이 역대 최대 규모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울산시의 2022년 외국인 직접 투자 신고 현황을 분석한 결과 10개국 16개사에서 33억 2,800만 달러를 투자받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외국인 직접 투자 신고 현황 조사를 시작한 1962년 이후 역대 최대 실적이며 울산시 연간 목표액의 11배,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35배에 달하는 수치입니다. 특히 S-오일의 석유화학 복합시설 건설 사업인 샤힌 프로젝트 투자 발표 금액 중 31억 1,100만 달러가 올해 신고돼 이번 집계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내년 울산의 아파트 분양 물량이 6,500여 가구에 달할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올해 울산 지역 아파트 분양 물량인 7,054가구보다 소폭 감소한 것이지만 지난해 분양 물량보다는 49%나 많았습니다. 현재 울산의 미분양 주택은 1,400여 가구로 올해 분양한 민영 아파트 13곳 중 9곳의 청약이 미달됐습니다. 제7대 울산도시공사 사장에 윤두환 전 국회의원이 임명됐습니다. 울산시는 어제 윤 신임 사장에게 임명장을 수여했습니다. 윤 신임 사장의 임기는 2025년 12월 말까지 3년입니다.
울산시는 윤 사장이 오랜 정치 활동으로 울산에 대한 이해도가 높다며 민선 8기 울산시장의 공약인 개발 제한구역 해제와 신도시 건설에 주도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울주군의 한 공무원이 1억 6천만 원가량의 공금을 횡령한 사건이 발생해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울주군 청량읍 행정복지센터 공무원인 A씨는 지난 6월부터 최근까지 1억 6천만 원에 달하는 공금을 횡령한 혐의를 받고 있으며 지난 26일 오후 직접 울주경찰서를 찾아가 자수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앞서 청량읍 행정복지센터는 부족한 예산을 점검하는 과정에서 A씨의 횡령 정황을 포착한 것으로 전해졌으며 A씨는 빼돌린 돈으로 가상화폐에 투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울주군 관계자는 현재 A씨는 직위 해제 상태라며 수사 결과에 따라 추가 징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구급차 안에서 소방대원에게 욕설을 하고 난동을 부린 40대에게 징역형의 집행유예가 선고됐습니다. 울산지법 한윤옥 부장판사는 119 구조 구급에 관한 법률 위반 등의 혐의로 기소된 40대 A씨에게 징역 6개월에 집행유예 1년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 5월 자신을 이송하는 구급차 안에서 소방구급대원에게 욕설을 하고 기물을 파손하는 등의 난동을 부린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계묘년 새해 일출을 보기 위해 해맞이 명소를 방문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중구의 함월루도 해맞이 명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JCN 울산중앙방송은 함월루 해맞이를 생중계할 예정이어서 시민들은 안방에서도 편안하게 새해 일출을 즐길 수 있습니다. 보도에 김나래 기자입니다.
중구 함월산에 위치한 함월루, 울산의 전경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달을 품은 누각이라는 뜻을 지닌 이곳은 울산의 대표 해맞이 명소입니다. 2023년 새해 첫날 첫 해를 반기는 해돋이 행사가 이곳 함월루에서도 마련됩니다. 희망토끼 저금통과 가래떡 나눔 행사, 신년기원 퍼포먼스 등 다양한 행사들이 펼쳐집니다. 코로나19로 열리지 않다가 3년 만에 다시 개최됩니다.
함월루 주변이 많은 인원으로 밀집될 수 있습니다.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안전요원의 안내에 협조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2023년 함월루에서 모두가 안전하고 행복한 새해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함월루의 일출 시간은 오전 7시 32분. 영하권의 강추위가 예보되는 가운데 올해는 안방에서도 함월루의 일출을 볼 수 있습니다. JCN이 함월루 해돋이 행사와 일출을 특별 생방송합니다. 아름다운 누각 사이로 떠오르는 해를 보며 소원을 빌고 희망찬 새해를 맞이하길 기대해봅니다. JCN 뉴스 김나래입니다.
울주군의 대표 관광 명소인 간절곶과 간절곶 등대가 새해맞이 전국 일출 명소와 가장 아름다운 등대 1위에 각각 선정됐습니다. 한국관광공사는 대표 블로그를 통해 간절곶 등 전국 해맞이 명소 4곳을 2013년 새해맞이 전국 일출 명소로 소개했습니다. 이와 함께 간절곶 등대는 섬문화연구소가 진행한 여론조사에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아름다운 등대 1위를 차지했습니다. 코로나19 겨울철 재유행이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어제 울산에서는 신규 확진자가 2,263명이 발생했습니다. 이는 최근 5주간 가장 많은 확진자 수로 기록돼 재유행이 확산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학생 확진자 수도 221명으로 최근 일주일간 가장 많았습니다. 누적 확진자 수는 61만 3,304명입니다. 또 어제 90대 1명이 사망해서 누적 사망자 수는 490명으로 늘었습니다. 울산지방법원 등 전국 법원이 내년 1월 6일까지 2주간 일제히 겨울 휴정에 들어갔습니다. 휴정 기간에는 민사와 가사 사건의 변론기일과 변론 준비기일, 불구속 피고인의 형사재판 등 긴급하지 않은 재판은 열리지 않습니다. 다만 휴정 기간에도 가압류와 가처분 신문기일과 구속된 피고인의 형사재판, 영장심사 등은 열립니다. 울산 혁신도시 정주여건 만족도가 100점 만점에 71점으로 나타났습니다. 울산연구원이 이전 공공기관 종사자와 거주민 700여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전반적인 만족도는 71점으로 나타났으며 이 가운데 주거 환경이 73.6점으로 가장 높았고 여가 활동이 61.9점으로 가장 낮았습니다. 울산연구원은 정주여건 개선 과제로 무지공원과 함월공원을 연계한 숲치유공원 조성을 제시했습니다. 남구청이 삼산 유수지 내에 건립 예정인 반다비 빙상장을 오는 2025년까지 준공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남구청은 착수 보고회를 갖고 내년 8월까지 설계를 완료한 뒤 11월 착공하기로 했으며 오는 2025년 하반기에는 공사를 완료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남구 복합문화 반다비 빙상장은 사업비 195억 원을 들여 지상 3층 연면적 6,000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될 예정이며 빙상장과 수중 운동실, 생활문화센터, 작은 도서관 등이 들어서게 됩니다. 동구청이 전국 6대 광역시 구군 가운데 처음으로 장애인 자립주택을 선보입니다. 장애인 자립주택은 장애인들이 복지시설이 아닌 일반 가정과 같은 환경에서 생활하며 자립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주택입니다. 동구청은 내년 상반기에 주택을 임차하고 자립주택 운영기관을 모집한 뒤에 내년 연말까지 입주자를 모집할 계획입니다.
울산시가 행정안전부가 주관하는 인력 재배치 및 위원회 정비평가에서 우수자치단체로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울산시는 인력 재배치 실적 우수 시상금으로 6억 원과 위원회 정비 실적 우수 시상금으로 3억 원 등 모두 9억 원의 특별 교부세를 확보했습니다. 울산시는 쇠퇴 분야 인력은 감축하고 유사 중복 기능을 통폐합하는 등 효율적인 인력 운용으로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울산도 불법 촬영물을 신고하거나 삭제를 요청할 수 있는 기관이 지정됐습니다. 방송통신위원회는 울산 동구 가정성폭력 통합상담소 등 전국 17개 기관을 불법 촬영물 등 신고 삭제 요청기관으로 지정했습니다. 동구 가정성폭력 통합상담소는 앞서 디지털 성범죄 지역 특화 상담소로 지정되기도 했습니다. JCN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